처음에는 그 사람들한테 물어봐. 우리 게임 재밌냐고, 뭐 어땠냐고. 그럼 당연히 좋다고 하지. 이런 식으로 피드백 받으면 안 되고.
그럼 그 피드백 방법이 어떤 거지?
어, 이것도 내가 이천십칠 년부터, 그러니까 십육 년 도쿄 게임쇼부터니까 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엄청나게 많은 게임쇼랑 전시회를 가- 다녔어. 근데 처음에는 전시한다는 자체가 좋지. 근데 전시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내 게임을 안 하고 있을 때 다른 데는 있는데 그럼 막 실패한 느낌이 들거든. 처음에는 그 사람들한테 물어봐. 우리 게임 재밌냐고, 뭐 어땠냐고. 그럼 당연히 좋다고 하지. 이런 식으로 피드백 받으면 안 되고 그 사람이 플레이하는 거 봐야 돼. 내가 한 이론이 가설이 맞는가. 왜냐면 게이머들 진짜 다양하게 게임을 하거든. 그래서 게임쇼를 자주 나가는 이유기도 해. 플레이하는 모습들을 보면 대충은 알 수 있지. 어느 정도 경험이 더 생기면서. 그러면 그걸 또 바꿔봐. 그리고 다음 게임쇼에 가서 해보고. 이런 식으로 일단 판단하는 거. 나 두 번째, 에스엔에스에서 해외 게임 그룹이나 인디 게임 그룹 같은데 짧은 영상이나 뭐 지아이에프 파일 같은 거 올려. 그러면 또 거기서 반응을 볼 수 있지. 내가 생각하는 거를 저들이 보는가. 근데 마찬가지로 게임을 깊이 해서 분석한 사람들은 뭔가 있다는 걸 알잖아. 사실은 게임 개발자는 그걸 심어놓고 있지. 근데 그걸 다 말은 못해. 왜냐면 그때그때마다 막 기록해 놓는 게 아니면 그 생각이 뭐 휘발되기도 하잖아. 그래서 나는 게임 개발자는 무조건 게임을 많이 할 필요 없지만 피드백을 제대로 받는 건 필요하다. 그 피드백은 뭐냐? 물어보는 게 아니라, 물어보면은 그 게이머들이 정리하는 과정이 필요하니까 그건 어려운 일이거든. 평가를 하는 거. 그리고 누구나 T처럼 사실 그대로 말하지도 못해. 왜냐면 미안하니까. 그래서 그 사람의 플레이를 봐라. 근데 그 플레이를 볼 때 중요한 점, 내 가설이 있어야 돼. 나는 그래서 게임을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아.